또 조금씩 허용하다 보니 어느새 죄에 물들게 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거룩하고 온전해야 합니다. 흠도 점도 티도 없어야 하지요. 혹여 우리 학생들도 그렇고 억울하십니까? 어, 남들은 뭐 세상 친구들은 뭐 그냥 이것도 하고 먹고 마시고 취하고 뭐 이런 거 다 해도 괜찮은데 왜 우리는 절제해야 됩니까? 왜 절제해야 되죠? 세상 사람은 그렇게 먹고 이 세상에 다인 줄 알고 먹고 마시고 취하고 하다가 가는 길이 있잖아요. 가는 길이. 그러나 우리는 좁은 길을 갈 때 좁은 길에 천국길이라고 했죠. 그, 그들은 넓은 길은 지옥길이고, 우리는 천국 가기 위해서 죄 짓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 딸로서 또 잃어버린 하나님 아버지 형상을 우리가 찾아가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인 거지요. 말로만 아버지 사랑해요? 내가 아버지 닮아가야죠. 하나님 아버지 닮아가야죠. 그게 사랑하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죄로 발전될 여지가 있는 육체의 결여 분야까지 깨우쳐 주셨습니다. 진실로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잠언 십삼 장 이십사 절에 초달을 참아 못하는 자는 그 자식을